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 어, 이분은 팔십에 C컵이셨어요. 가슴이 좀 큰 편이셨죠? 그리고 이런 분들은 이제 약간 축소를 하면서 어, 약간 축소한다고 그냥 미니 축소라고 이름을 그냥 붙였어요. 많이, 많이 축소할 건 아니고요. 그리고 처진 가슴을 끌어당기는 이제 거상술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분은 또 유두가 좀 크시다고 생각하셔서 어, 유두를 좀 줄여달라고 유두 축소를 원하셔서 어, 유두 축소도 그냥 부분 마취로 다 쉽게 금방 합니다. 어, 이런 모든 수술을 전부 부분 마취로 하고 이제 반달절개만 사용한 거죠. 어, 이분은 이제, 어, 그래서 결국 여-, 처진 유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어, 큰 가슴을 약간 줄이는 미니 축소랑 어, 유방의 실, 실질 조직, 어, 재배치 거상을 하신 분이에요. 그 유두 축소술은 유두의 높이랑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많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수술이 좀 간단하고, 어, 모자이크를 <laughs> 하더라도 좀 이게 유두라서 사진 올리기가 좀 곤란해서 포스팅을 잘 하진 않는데요. 그 문의하신 분들이 사실 좀 많아서 그중 뭐 자주 질문하시는 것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뭐 유두 축소술은 뭐 그냥 뭐 안, 뭐 수술을 안 해야 되는 뭐 그런 조건 같은 건 거의 없어요. 어, 그냥 그래서 그냥 크다 그러면 뭐, 뭐 고민 되신다 그러면 뭐 그냥 뭐 부분 마취를 해가지고 그냥 쉽게 하면 됩니다. 어, 어. 뭐 근데 이제 뭐 잘해야죠. <laughs> 안 아프게. <laughs> 안 아프게 잘하고 적당한 크기로 잘하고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커도 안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경험이 되겠고, 또 대비를 해가지고 유륜 축소, 유륜 축소 수술은 유, 유륜이 크다고 그래서 이걸 수술을 하시라고 유륜을 축소하시라고 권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 유륜이 크다고 하는 거는, 어, 유방이 되게 크신 분들이에요. 유방이 작은 분들은 유륜도 다 작아요. 근데 만약에 보형물을 넣었다 뭐 이런 식으로 유, 유방이 갑자기 커졌다, 어, 이렇게 되면 유륜이 커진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유륜 축소를 원하시는 거라면 유방 자체도 사실은 축소를 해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크기 이하로 줄여줘야 유륜 축소가 가능한 거죠. 어. 유방이 이 비대된, 유방 비대 상태에서는 이 유륜만 축소를 하면은 사방에서 장력이 잡아당기기 때문에 유륜의 절개 부위가 다시 벌어질 확률이 꽤 높아요. 그래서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병원에서 뭐 다섯 번 수술하셨다, 유륜 축소를 뭐 자꾸 재발하니까 막 이런 말 분들도 꽤 되세요, 사실은. 어, 근데 이제 유륜 말고 유두 축소술은 뭐 크기를 줄이느냐, 뭐 높이를 줄이느냐, 또는 둘 다 줄이느냐, 뭐 이런 거를 따라서 이제 절제하는 방법이 좀 다양하고요. 한 일주일 정도 있다 오셔서 그냥 실밥 뽑으시면 되고요. 어. 어, 모유수유도 이제 가능은 하고요. 어, 어떤 형태로 이제 유두를 축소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져서 거의 영향이 없을 수도 있고, 뭐 수유량이 약간 줄을 수도 있고, 뭐 이제 그런 건 이제 역시 케바케죠. 어. 또 이론적으로는, 어, 유두 감각이 약간 저하될 수도 있다고 말을 하는데, 실제로는 뭐 별로 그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뭐 별로 없어요. 음, 음. 환자분들이 다시 안 오셔서 그런가? <laughs> 어, 이분은 이제 가슴 사이즈는 팔십의 C컵이었고요. 유방이 크고 처진 게 싫어서 이제 저희 강남역에 있는 신유외과를 찾아오셨습니다.
둔하고 뭐 뚱뚱해 보이는 게 싫다고 대량 축소기, 축소를 하는 거를 어, 처음엔 좀 생각을 하셨다가 어, 일단은 뭐 약간 축소만, 미니 축소 정도만 해서 볼륨을 어느 정도 상기, 살리고 이제 거상술을 좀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어, 유두가 좀 크고 좀 튀어나와가지고 어, 그 고민이라고 하셔가지고 유두 축소도 또 같이 했고요. 음, 그냥 유방 축소를 하러 오시는 분들이 대개 뭐, 뭐 가슴을 아예 뭐 없어도 된, 된다, 뭐 최대한 줄여달라, 뭐 이렇게 뭐 A컵 정말 뭐 소녀 가슴을 만들어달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옛날에는 별 생각 없이 그냥 원하시는 대로 막 최대한 줄여드리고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제 경과를 보러 오시면은 또 너무 많이 줄인 것 같다, 뭐 남편이 뭐라고 한다, 보형물을 다시 또 넣으면 어떨까, 뭐 이렇게 고민하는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아휴, 그러니까 참 가슴이 커서 줄였는데 이제 또 너무 작은 것 같으니까 보형물을 넣을까 좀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 가슴 크신 분들이 자기 가슴, 이 A컵, B컵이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잘 모르세요. 그래서 뭐 A컵 만들어 달라, 뭐 B컵 만들어 달라 그러셔도 어, 너무 작게 만들진 않아요, 요새는. 예, 예. 왜냐면은 뭐 없애버, 다 없애버리고 싶을 만큼 큰 가슴 때문에 이제 힘들었던 심정은 이해는 하는데, 너무 많이 줄이는 거는 이제 최대한 잘 생각해 보시라고 하죠. 어, 뭐 너무 줄이면은 이제 그 자기 체형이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어울리지 않는 경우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항상 뭐든지 적당한 게 제일 좋더라고요. 어, 어, 무리해서 하는 거는 좋지 않더라고요. 항상, 어, 심하지도, 어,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한 중간 정도, 어, 그 정도로 하는 게 제일 낫더라고요. 음. 그다음에 이 유방 초음파를 봐가지고 이, 일단 유방 검진을 하죠. 뭐 유방암이나 이런 거 나오면 안 되잖아요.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 이런 걸 꼭 확인합니다. 어, 남을 믿지 않아요. 반드시 제가 확인합니다. 그리고 몇 번이고 확인을 해요. 어, 안전이 최고니까. 어. 그래서 뭐 유방 멍울이 있으면 이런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또 보죠. 어, 그리고 가슴을 축소하고 또 거상하는 데 필요한 유선 조직, 어, 어느 부분을 잘라낼 것인지, 뭐 지방 조직은 어느 부분을 이제, 어, 지방 흡입을 하든지 지방을 부서, 부서뜨리든지 그런 식으로 할 건지를 이제 생각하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수술 방법이 어떤 식으로 할 건지가 확정이 되고 이제 수술 범위도 이제 정해지는 거죠. 그 부분 마취를 한 다음에 역시 뭐 반달절개죠. 뭐 저희는 어, 반달절개 외에는 다른 건 안 합니다. 어, 그리고 뭐 유, 이 반달절개는 유륜의 위쪽 절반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반달절개 한 다음에 유륜, 유방 조직을 좀 줄인 다음에 어, 처진 가슴을 이제 거상하기 위해서 어디 어느 부분을 끌어올릴 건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보는 거죠. 어, 물컹하고 뭐 힘이 없고 뭐 이런 조직이 아니라 단단하고 질기고 아주 치밀한, 어, 힘이 강한 그런 조직들을 최대한 골라가지고 이제 플랩이라고 부르는데 플랩을 당겨가지고 이제 이동을 시키는 거죠. 예, 예. 전체적으로 끌어올려진 유방 모양이 잡히면은 그 내부에서부터 위로 그 속고정이죠. 속고정을 먼저 해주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위로 올라오면서 이제 피부 고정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고정 봉합을 해줍니다. 처지는 게 재발되는 거를 막으려고 하는 아주 중요한 작업이 되겠죠.
이분은 자기 조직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중심보감 가슴 거상술을 하신 분이고요. 어, 유방 자체가 많이 늘어진 상태라서 이런 경우는 사실은 아무래도 최종 모양에 좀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유방의 하부 조직이 잘 늘어나고 좀 긴 편이라면 좀 더 올려볼 수가 있는데, 어, 유방 하부 조직이 잘 안 늘어나는 분들도 또 있어요. 그러면 참 이게 자기 체형이라서 사실은 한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올릴 수 있는 높이나 어, 윗볼륨을 좀 채우는 거, 뭐 이런 것도 역시 좀 사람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거고요. 어, 유방이 많이 큰 분들은 이제 대용량으로 어, 절제를 하면서 이제 어, 거상을 합니다. 대용량으로 절제를 해도 역시 작은 절개인 이제 저희 반달절개 그걸로만 이제 하는 거고요. 어, 마취는 부분 마취로 가능한 분도 있는데 이렇게 뭐 대용량 절제할 때는 대개는 전신 마취를 하긴 합니다. 어, 근데 수술 시간은 절개가 작으니까 가슴 크기에 따라서 뭐 다르, 다르지만 보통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면 끝나요. 한 시간 반 만에 끝난 적도 한 최근에 한 두 번 있었고, 어, 그러니까 사실은 유방 축소가 <laughs> 뭐 한 시간 반 만에 끝나는 건 정말 황당한 얘기죠, 진짜. 어. 근데 많이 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어. 그리고 절개가 워낙 작으니까 수술이 빨라져요. 음, 그런 장점이 확실히 있죠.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 그냥 수술 시간 자체가 짧으니까 그냥 뭐 끝나면 뭐 마취에서 깨어나시면 그냥 웃으면서 집에 가시죠. 음, 유방 축소가 이렇게 아픈 수술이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요. 네, 여기까지 어, 신유외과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